공유오피스 인테리어 비용을 명확하게 비교하기가 참 어려워요. 왜냐하면 어, 오십 평의 인테리어 가격이야 라고 하고 동일한 기준으로 뭔가 평수를 동일하게 줬어. 그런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항목이라던가 그런 게 다 다를 수 있고요. 그쵸? 그리고 어, 도면까지도 꼼꼼하게 비교해 봐야 돼. 예를, 예를 들면 오십 평인데 여기는 방을 열다섯 개를 빼줬어. 근데 이쪽은 방을 열여덟 개 빼줬어. 열일곱 개를 빼줬어. 그렇게 된다면 사실은 방이 많을수록 공사 비용도 추가되는 거잖아요. 문도 더 달아야 되고 조명도 더 붙여야 되고 벽지도 더 발라야 되고 페인트도 더 발라야 되고 뭔가가 이 공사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쵸? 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뭐 오십 평이야 얼마야 뭐 이런 얘기보다는 사실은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잘 따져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음, 추가되는 비용이나 아니면 포함되는 비용에 대해서도 어, 이게 누구나 다 추가되는 비용이야? 아까 제가 뭐 스프링클러 얘기도 드렸지만 스프링클러는 어느 상가나 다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포함되는 곳에만 추가로 내면 되는데 이게 평당에 다 녹여져 있어요. 우리는 그게 장점이에요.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사실 그것도 싼 금액이 아닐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동일한 평당가로 하더라도 거기에 나눠져 있는 방 개수라던가 이런 부분도 좀 다 다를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기본, 기본 공사 비용 얼마, 추가 비용 얼마 이렇게 해서 하는 데도 있어요. 예를 들면 기본 공사 비용은 예를 들면 뭐 백칠십만 원이야. 근데 냉난방기를 별도로 빼서 추가되는 비용은 육십만 원이야. 예, 요렇게 되어 있어요. 합치면 이백삼십인데, 예, 기본 공사비 큰 글씨로 얼마다 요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사 비용을 비교할 때도 잘 고민해 보시고 비교를 해 보시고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